안녕하세요. 오늘은 머윗잎으로 쌈밥을 해보겠습니다. 머위 쌈밥을 하려면은 다듬어야 되거든요. 미리 제가 싹 네 번 씻어가지고 이렇게 놓았습니다. 머위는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 생겼는데 이걸로 이제 데쳐가지고 쌈밥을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줄기를 떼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데쳐 보겠습니다. 머윗잎을 쪄도 되는데 잘못하면 색깔이 안 예쁘니까 저는 데쳐 주겠습니다. 소금을 이렇게 반 수저 정도 넣고요. 이렇게 데쳐주세요. 보글보글 끓여서 차가운 물에 건져서 흔들어 주겠습니다. 이렇게 헹궈서 이렇게 꼭 짜주세요. 물기를.
밥을 반 수저씩만 싸면 돼요. 한 수저 싸면 너무 한 입에 먹기는 클 것 같고, 쌈장만 맛있으면 이렇게 어떤 요리도 이렇게 가능하잖아요. 고소하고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얼큰한 쌈장과 머위 향긋함과 같이 쌈밥이 어우러져서 맛이 좋아요. 머위 쌈밥이 다 되었습니다.